안녕하세요. 윤동현 법무사입니다. 예, 오늘은 세무사 자동자격 폐지, 업무제한 세무사법 합헌이라는 한번 기사 내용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같이 보시면, 예, 변호사의 자동자격 폐지, 기장, 성실신고 제한, 위헌 확인 요건 모두 기각, 예, 직업선택 자유남용 논란의 종지부, 세무사 자격 독립성, 전문성 천명, 구재희 회장 세무사 제도의 독립성, 전문성을 인정한 역사적 결정이라는 기사가 있어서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세무사회는 오늘 헌법재판소가 변호사와 변호사 단체가 세무사 자동자격 폐지하고 장부 작성, 대행, 성실신고 확인 업무를 제한한 세무사법이 위헌이라고 제기한 세무사법 위헌 확인 헌법소원 사건에 대해 모두 기각하면서 합헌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 세무사 자격의 독립성과 전문성, 세무사 제도의 헌법적 정당성이 만천하에 공인되었다면서 환영의 뜻을 밝혔다. 예, 헌법재판소는 예, 변호사의 세무사 자동 자격 부여를 폐지한 세무사법 제삼 조 및 부칙에 대한 위헌 확인, 음, 그리고 이천사 년 이천십칠 년 사이 세무사 자격을 취득한 변호사에 대해 장부 작성 대행 및 성실신고 확인 업무를 제한한 세무사법 제이십 조에 대한 위헌 확인 사건에 대해 모두 기각으로 결정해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선고했다. 헌재는 이번 결정에서 변호사에게 세무사 자격을 자동으로 부여할지 여부는 입법자의 입법 형성 재량에 속하는 사항이므로 변호사에게 자동 자격을 폐지한 것은 정당하며 장부 작성 대행과 성실신고 확인 업무는 고도의 회계 전문성이 요구되는 영역으로 일반적인 법률 사무와는 본질적으로 구별되므로 해당 조항이 변호사의 직업 선택의 자유나 납세자의 자기결정권을 침해하지 않는다고 판단했다. 이로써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미 합헌 결정을 받았던 자동 자격 폐지에 대해 한 정당성이 재확인되었으며 이천십팔 년 삼월 헌법불합치 결정 이후 국회가 마련한 후속 입법 역시 헌법적 정당성을 완벽히 인정받게 됐다. 한국세무사회는 수년간에 걸친 변호사 업계가 세무사 자동 자격을 계속해서 요구하고 회계사 전문성도 없으면서 회계 업무까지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면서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했다는 식의 동일한 논리가 되풀이되는 상황에 대해 세무사 제도의 근간과 전문 자격사 제도의 취지를 훼손하는 시도로 강력하게 반발해왔다. 하지만 이번 헌재의 결정은 특정 지역의 이해가 아닌 납세자 보호와 조세행정의 전문성을 중심에 둔 입법과 제도가 헌법적으로 타당하다는 점을 분명히 한 의미 있는 판단으로 보았다. 특히 세무사회는 헌법, 조세법 전문가 및 학계 전공 교수들이 자문을 토대로 헌법소원 사건별 쟁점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관련 입법 취지와 세무사 제도의 공공성을 중심으로 한 논리적 검토 의견서를 마련하여 헌법재판소의 기획재정부와 함께 의견서를 제출하였으며 헌재에서의 심리에 적극적인 대응을 해왔다.
특히 세무사회는 기획재정부와 함께 세무사제도 선진화를 위한 세무사법 개정 티에프를 운영하면서 변호사 관련 헌법소원 등 주요 현안을 논의하면서 기획재정부의 적극적인 의견 개진과 협조를 이끌어내고 장기간의 현, 헌재 진행에 대한 치밀하고 적극적인 대응을 통해 대한변호사협회 등 거대 변호사단체와 변호사들이 강력한 도전과 거친 파고를 이겨낼 수 있었던 것으로 전해진다. 세무사회 구재희 회장은 이번 헌재 결정은 세무사 제도의 전문성과 공공성 그리고 납세자 권익 보호라는 입법 취지가 헌법적으로 정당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한 역사적 판단이라며 앞으로도 세무사 제도의 근간을 흔드는 어떠한 시도에도 단호하게 대응할 것이며 세무사 제도 선진화 세무사 입법을 완성하고 민간 위탁 및 보조금 검-, 검증권을 확보하는 데 회무 역량을 집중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 내용을 보면 일단은 뭐 세무사, 어, 신문에서 나온 내용이고 어떤 세무사회의 어떤, 어, 업무에 대해서 회무를 잘한 것에 대해서 이제 좀 홍보하는 그런 기사인 것 같긴 해요. 하지만 뭐 이런 신문 내용을 통해서 어, 이런 내용이, 어, 나왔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사실 뭐 법무사 입장에서는 좀 부럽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좀, 아, 세무사가 점점 제도가 이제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부터 보면 좀 세무사회에서는 좀 저희들이 볼 때 좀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고 되게, 어, 좀, 아, 개혁적으로 업무를 잘 이렇게 추진을 해서, 어, 좋은 성과를 좀 내는 모습을, 어, 보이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법무사 티비 하면서 이제 세무사 티비 보면 저희가 먼저 사실 시작을 했지만, 에, 현재 이제 세무사 티비가 더욱더 좀 더 활발하고 제가 보면서 많이 참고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한번 보면 변호사가 예전에는, 어, 그 거의 뭐 모든, 에, 그 전문, 아, 자격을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어, 자격증이었죠. 예, 그래서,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변리사, 세무사 뭐 이런 자격증을 자동으로, 에, 치유, 어, 취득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자격이었는데 이제, 아, 최근 들어서 이렇게 세무사도, 어, 자동으로 취득할 수 이제 없게 되었고, 이게 이제 헌법재판소까지 갔었나 봐요. 예, 그런데 이제 헌법재판소에서도 이제 변호사가 세무사 자격을, 에, 취득할 수 이제 없도록, 아, 이제 확실하게, 아, <laughs> 결정이, 어, 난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 세무사 제도는 이제 점점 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세무사 제도를 보면서, 예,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제 세무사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변호사의 주된, 에, 그 관공서가 다르잖아요. 예. 이제 변호사 같은 경우는 이제 법원을, 아, 상대로 하는 어떤 좀 직업에 속한다고 볼 수 있고, 세무사는 이제 세무서를 에, 관련된, 어, 직업이죠. 그래서 이제 세무사와 사실 회계사가 같은, 에, 기관과 관련된 업무를 하는 유사성이 있고, 어떻게 보면 또 변호사까지 들어와서 좀 더, 어, 삼중고가 있었던 그런 자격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법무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변호사와는 이제 같은 법원이라는 이제 같은 곳을 상대하는 그런 직업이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에, 세무서에는 이제 세무사가 돼서 나올 수 있는 이제 공무원 좀 분들이 있어서 이제 좀 세무사에게 좀 유리한 측면이 있는 것 같은데, 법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사는 이제 변호사가 되고, 이제 법원 일반직 공무원분들은 이제 예전에 들어가신 분들은 이제 법무사가 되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제 어, 안 되지만 뭐 근데 지금도 어 저기 판사분들은 다 이제 변호사가 돼서 나오실 수 있는 분들이 있고, 어떻게 보면 법무사는 좀 어, 법원 공무원들의 이제 명맥이 좀 약간 끊겼다고 볼 수 있죠. 예, 왜냐하면 이제 더 이상 자동 자격이 부여되지는 않으니까요. 뭐 그런 측면에서 보면 좀 세무사와 변호사의 관계와 법무사와 변호사의 관계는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겠죠. 예, 변호사가 뭐 법무사 자격을 뭐 취득하네 마네 이거는 좀 논란을 뭐 거리가 좀 있기가 좀 어려운 문제고요. 이제 업무 영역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할까 뭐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음, 뭐 그런 어, 업무 영역 같은 경우도 사실 어, 법무사가 변호사와 이제 같은 어, 기관을 상대하는 어, 직업으로서 그렇게 뭐 나누거나 이러기가 쉽진 않아요. 내부적으로는 좀 그런 얘기가 가끔 있을 때도 있어요. 뭐 등기에 대해서는 뭐 좀 뭐 전속으로 해야 되는 게 아니냐 <laughs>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어, 막 사실 그것도 뭐 현실적으로 그게 꼭 맞다고 보기도 좀 어렵고, 예, 같은 기관이잖아요. 예, 또 법원에서 또 관장을 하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도 좀 애매한 부분이, 아, 있죠. 아, 그렇다면 우리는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뭐 생각을 해보면, 예, 법무사 같은 경우에는 좀 이미지를, 아, 좀 계속 이제 만들어 가야겠죠. 이제, 어, 세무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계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그 세무, 세금 전문가가 세무사라는 좀, 아, 국민적 인식을 잘 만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법무사도 이제 법무에 관련된, 아, 좀 전문가라는 인식을 좀 계속 확장을 좀 해나가야 되는데, 이제 그것이 이제 홍보, 그리고 또 많은 법무사님들이 또 자신의 업무 영역을 좀 더 확장하고 늘림으로써, 아, 많은 다양한, 예, 법무 관련된 업무를 이제 하다 보면, 아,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제 법무사를 찾아오는 좀 그런, 어, 빈도수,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업무에 있어서도, 아, 법무사가 이런 일을 한다는 인식이, 어, 가지게 만드는 게 좀 중요하지 않나, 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그러려면, 어, 예전에 우리가 맨날 뭐 등기에 좀 국한된 이미지를, 어, 좀 더, 어, 우리가 법원과 관련된 이미지로 확장시키는 계속 노력을 해야 될 거고, 어, 요즘은 좀 그래도 그런 이미지가 저는 예전보다는 많이 좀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이제 법무사를 이제, 어, 시작할 때 뭐 십 년 전 정도로 생각해 보면 그때도 지금보다는 그렇게 저는 이미지가, 아, 지금 정도 안 됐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아, 지금 이제 많은 또 젊은 법무사님들 또 이런 분들께서 또, 어, 배출이 되면서 이제 새로운 업무 영역 확장 그리고 개척을 또 많이 하고 계시고, 어, 그렇다 보면 일단, 어, 국민들께서는 뭐 아시는 분은 뭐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지만, 어, 기본적으로 무슨 일 하는지 잘 모릅니다. 예, 그럴 때 이제 우리에게 연락이 온단 말이에요. 어, 법무사가 아, 이런 일을 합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법무사한테 맡기는 겁니다. 뭐 소송을 할 때도, 어, 돈 띄었는데요. 어, 이런 거 하면 하십니까? 이러면, 어, 이런 부분까지는 저희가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맡기거든요. 아, 그리고 뭐 회생파산도 안 하는 법무사한테 맡기면 안 하는 거고요. 하는 법무사한테 맡기면 합니다. 예, 그렇듯이, 어, 다양한, 아, 업무가 있고 그 분야를 하는, 아, 법무사님들이 많이 생기다 보면, 아, 국민들께서 일단 물어보고, 아, 그 업무를 하는, 에, 법무사에게 맡기는, 아, 빈도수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쨌든, 어, 세무사 제도가 이렇게, 아, 발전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상당히, 어, 좀 부럽기도 하고, 예, 좀 긍정적으로, 예, 잘 진행이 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이런 것을 좀 보면서, 아, 저희도 좀 업무 영역을 좀 확장할 수 있는, 어, 그런 좀 제도적 개선이 계속되고, 대국민 홍보를 통해서 좀 법무사가, 아, 종합적인, 아, 법률 전문가라는, 예, 법원 갈 땐 일단 법무사에게, 예, 법무 업무가 필요할 때는 법무사에게, 뭐 이런 좀, 어, 이미지가 계속 좀 확장이, 아, 되었으면 좋겠고, 뭐 저도 좀 그런, 어, 이미지, 예, 그 또 개선을 위해서 좀 열심히 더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세무사의 소식을 보면서 법무사도 좀 더 분발을 해서 또 좋은, 아, 제도적 개선이나 발전이 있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이 들어서, 예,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네, 윤동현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